네, 안녕하세요. 온님입니다.
안녕하세요. 힙합솔져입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네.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어요.
네.
저희 온리뷰가.
네, 반응이 좋죠.
네, 힙합솔져님 덕분인 것 같아요.
아, 온님 덕분에.
아니요. <laughs> 저는 관심이 없더라고, 사람들이.
<laughs>
아, 오로지 신발에만 관심이 있고, 뭐 메시지, 쪽지 뭐 와가지고, 아, 어떤 신발 다뤄주시면 안 돼요, 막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
네. 음. 네. 그렇죠.
근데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몰라가지고.
네.
어, 오늘 어떤 친구들을 데리고 왔는지, 소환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 이제, 예, 오늘 이제 특별한 한정판 제품으로, 예, 조던, 조던 텐 OVO 제품입니다.
네. 어, 한정판. 한정판. 네. 오브이오.
예, 드레이크라는 캐나다 출신의 래퍼가 이천십삼 년도에 팀 조단에 합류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출시된 제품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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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브이오의 오보는 뭐 따로,
네, October Very Own이라는 약자인데요.
네. October Very Own?
이제 이천, 예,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그 드레이크의 멤버들하고 같이 설립된 레이블의 약자입니다.
네. 뭐 특별한 뜻이 있는 건 아니네요.
네.
어, 자기네들끼리는 있겠죠.
자기네들끼리, 네.
어, 아, 모르시는구나.
정확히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눈치가, 아, 이제 그만하지, 막 이런 눈치.
<laughs> 예.
<laughs> 어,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이제 좀 특별한 이제 타조, 그러니까 타조 같은 타조 가죽 느낌?
네, 아, 제 얘기하는 줄 알고.
예, 예, 예.
<laughs> 타조 R을.
그런 소재를 <laughs> 예, 그런 느낌의 소재로 좀 특별하게 만든 제품이고요.
<laughs> 네. 네, 타조 R은 아니네요.
바닥에 네, 예, 그렇죠.
그럼 가죽이네요. 네, 갑자기 왜 꺼내신 거지?
네, 갑자기 생각이 나서.
<laughs>
<laughs>
뒤에 역시 우리 조단 형님 마크가 딱 있습니다.
네.
오.
outsole이 블랙으로 나왔고 이제 로고가 들어가 있죠.
네.
O, O V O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어디요?
자세히 보시면 O V O 가로 세로, 예, outsole 안쪽에 보시면 네, 그렇죠.
네. 아, 여기 안에, 안에. 아, 아. 드레이크만의 심볼을 박아놓은 거네, 안에. 어, 조단 형님이 밖에 있다면, 어, 드레이크 형님이 안쪽에다가 내가 너보다 한 수위야.
네, 안쪽에 로고가, 네, 예, 그렇죠.
막 이런 느낌인가요? 그런 거 맞나요? 아, 그래요?
그들의 레이블의 로고, 예, 딱 들어가 있는 거죠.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한정판이면 몇 족이나 생산됐어요?
대략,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이만 족? 어, 십만 족?
천 단위로, 예, 발매를 했어요.
아, 천 단위? 아니, 지금 지구가 육십억 인구인데 몇천 족이면 어마어마한 한정판이죠.
그렇죠.
어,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들겠는데, 이거는?
네.
어, 이거 가격대도 어마어마하겠는데?
한 사십만 원?
아, 사십만 원이요?
전후반 원? 예. <laughs>
<laughs> 어, 운동화 하나에 사십만 원?
네.
야, 이거를, 어, 저는 못 살 것 같아요.
<laughs> 예. 이 흰색은 더 소량 발매된 제품이고요.
<laughs> 네.
국내에는 이제 출시가 안 됐고요.
아, 그럼 미국에만.
예, 미국에만.
어, 그리고 흰색은 그 안에, outsole 안에 이 OVO 레이블이 훨씬 더, 네.
예, 더 뚜렷하게.
역시, 어, 우리 엉덩이 쪽에, 네, 조단 형님의 심볼이.
네. 정품의 로고가 있죠.
네. 그 지금 검정색 버전보다 흰색 버전이 더 소량 발매됐으면은, 어, 그러면 이 친구는 얼마인가요?
네. 가격도 더, 네. 사이즈별로 다르긴 한데요. 한 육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 사이 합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없어서 못 사나요?
네, 일단은 구할 수가 없죠.
아, 그럼 이거, 이거 힙합 솔저님 거.
네, 전부 다.
아, 그래요? 아, 이거 두 개 다? 이백만 원이 조금 안 되지만 프리미엄을 또 더하면은 네, 넘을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네, 작은 사이즈라 국내에서는 좀 더, 네, 조금 더 올라가죠.
삼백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두 족. 네, 한 장판입니다. 전 세계에 한 하나밖에 없는. <laughs> 내가 두 배 주겠다. 나한테 팔아라. 그럼 파실 의향이 있나요?
저는 팔 생각이 없죠.
아, 전혀.
네.
두 켤레 다.
네.
어, 만약에 드레이크 형님이 와서 그런다면?
사인만 받을 수 있으면, 네.
아, 이걸 줄 수 있다? 어, 드레이크 형님 들으셨나요?
Call me on my cell phone.
<laughs> 이거 나중에 이거 영상 대박 나갖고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연락이 따로 오, 오는 거죠?
아, 그럼요.
<laughs> 네.
영어 자막으로 좀 넣어주세요. 영어 자막으로. 요 부분만. 이거 모른다고. 이게 인터넷 세계는 어떻게 될지 몰라. 힙합 솔저님 이제 글로벌로 가는 거예요. 음. 앞에 이제 글로벌 붙는 거지. 아, 국제 힙합 솔저. 국제 온니. <laughs> 진짜. 네. 아, 근데 저는 진짜 궁금한데 이렇게 합류할 정도 되면은 신발 판매량의 수익금을 받나요?
네.
아니면은 뭐 계약금을 따로 받나요?
음. 제가 알기로는 그냥 계약금만 따로, 예, 예, 받고 있고, 수익금은 이제 나이키에서 조단만 판매 수량에 따라서 따로 로열티가 나오는 거고요.
아, 수익금을 따로 받는 건 아니고. 네.
그 팀 조단에 합류된 선수들은 그 제품을 제공을 받고 광고 모델이 되는 거죠.
아. 나중에 혹시 또 모르잖아요. 우리 쌍박으로, 우리 쌍박 버전으로 내, 나이키 한국 버전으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음, 네. 네.
<laughs> 사실 이게 나중에 잘 되면.
<laughs> 음, 네.
<laughs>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혹시 어떤 제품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다음 제품은 골드
말 안 하셔도 돼요. 말 안 하셔도. 네, 호기심을 위해서.
비밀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지금 사인을 받았는데요. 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